안녕하세요. 에이스티비입니다. 오늘 저희 부동산 바로 앞 한성 리버시티 대단지 아파트 소개합니다. 한성 리버시티 아파트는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월천지구 내 위치하며 이 월천지구의 경우 완성에 가까운 정도로 인프라가 많이 갖춰진 곳입니다. 직주 접근이 풍부한 인프라와 교육시설, 문화시설로 주거 만족도가 뛰어난 입지를 자랑합니다. 한성 리버시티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의 열두 개 동의 구성인 대단지 아파트로 천팔십삼 세대이며 팔십사 타입과 백사 타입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대단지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면서 환금성도 우수해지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해당 현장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에 준공 예정으로 시기적으로 입주까지 시간이 꽤 남아 있습니다. 입주 여건이 중요한데 그중 교통 여건을 알아보면 배방역, 탕정역이 가까운 편입니다. 배방역이나 탕정역에서 탑승하여 천안 아산역으로 가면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고 이십일 번 국도, 사십삼 번 국도, 천안 당진 고속도로의 구-, 도로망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역세권은 아니지만 다양한 노선이 있다는 점, 교통망이 전체적으로 발달한 곳입니다. 향후 월천지구에서 탕정 사공구까지 이어주는 계획도로까지 생긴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거주하면서 만족도가 높은 곳은 교육 여건이 우수한 아파트인데 배방 한성 필하우스 앞에 내년에 개교할 월천초등학교 유치원이 있어 일명 초품아로 선호도가 높은 여건을 갖추게 됩니다. 또한 도보 이용 가능한 배방중학교, 모산중학교, 배방고등학교가 인접하고 있어 학부모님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미 월천지구에 다수의 아파트가 입주한 상태이고 상업시설 밀집지역이 있어 얼마든지 걸어서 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며 주변 소공원이 다수 개발되어 쾌적한 주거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대기업 또한 밀집해 있어 충분한 일자리 제공과 이로 인한 성장과 인구 유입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안정적인 주거 환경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리버시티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